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삼성제약 되겠습니다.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자, 삼성제약이 지금 현재 지금 고가권, 고가권 쭉 올라오신 다음에 지금 횡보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불과 얼마 전에 이런 일이 있었죠. 자, 무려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까지 갔다가 다시 한번 위쪽으로 쭉 올라와주고 지금 다시 한번 이 세력의 구간에서 지지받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삼성제약 같은 경우 위아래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흔들기 때문에 제가 밑으로 기본적으로 매수를 잡아보실 분들 같은 경우는 쭉 밑으로 크게 크게 분할로 잡고 매수 대응 해보시라 말씀드렸고, 자, 요날도 텔레그램 톡방으로 물어보신 분이 많았어요. 자, 푹 빠졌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요 밑에는 무조건 사시면 굉장히 좋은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왜? 자, 차트를 보시면 좀 아실 수가 있는데요. 자, 기본적으로 절대 세력이 좀 계속해서 지켜줬던 구간이에요. 지켜줬던 구간. 그런데 그러한 구간들을 자, 유증, 유증이라는 회사의 어쩔 수 없는 악, 악재로 인해서 떨어졌다면 그런 구간부터는 모아가면 우리가 수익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는 구간이죠. 즉 여기에서 굉장히 단타성으로 충분히 먹을 구간 나왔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빠져나오신 분도 꽤 많으시다라는 거죠. 왜? 유증 자체가 나쁜 건 아닌데요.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바이오 제약주 같은 경우는 성과와 별도로 해가지고 재무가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계속 연구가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번에 사백팔십억 유증도 어쩔 수 없이 단행을 한 건데, 유증 자체가 문제가 된다기보다 유증으로 인한 추가적인 overhang 그리고 기간 조정이 조금 장기화될 수 있다라는 게 문제겠죠. 자, 그런 부분들 우리가 한번 대응 어떻게 해야 될지 차트 분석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 먼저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자, 이러한 바닥권 너무나 잘 지켜준 거 잘 보이시죠? 자, 그런데 요걸 갭으로 깨버렸다. 그럼 무조건 모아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밑바닥에 거대한 시세 한번 줬으나 이 세력의 구간, 이 세력의 구간에서의 당분간 장기적인 매물 소환은 반드시 필연적으로 보여질 것으로 보이고요. 자, 주봉 차트인 만큼 그래도 위 상단 박스까지는 조금 매물대가 없다는 건 굉장히 고무적이지만은 유증이라는 악재, 어, 유증이라는 악재를 세력이 어떤 거래량으로 좀 뚫어줄지를 무조건 지켜보셔야겠는데요. 자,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죠. 자, 너무나 좋은 구간. 이 구간은요, 사실 거의 믿음의 영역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왜? 이 구간에 들어왔을 때 손해를 준 적이 없다. 어, 없다고 해도 무방하다라고 할 정도로 역사적으로 삼성제약은 이 구간을 지금 십 년 넘게, 십 년, 십 년 넘게 지켜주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구간조차도 사실은 저점이에요. 저점이기 때문에 아직 본격적인 상승세 시작되지도 않았다. 그리고 이십사 년 다가오고 있고 지금 공매도도 내년, 내년 유월 칠월까지 금지돼 있잖아요. 금지. 공매도가 금지돼 있다. 제약바이오 쪽에 훈풍이 불 때 엄청난 탄력 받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 삼성제약은 개별적으로 췌장암 관련해서 임상 삼 상 지금 잘 순행 중이니까 어떻게 진행될지 추가적으로 지켜보셔야겠는데, 자, 수급 분석 해보면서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에 앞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어느덧 십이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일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 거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십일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육십오 퍼센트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십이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십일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네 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씨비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오백이십삼 퍼센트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백칠십에서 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팔백억, 자본 총액은 삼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후제 부탁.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오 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십이월에서 일월 최소 못해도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씨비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보이십니까? 외인들이 밑에서 미친 듯이 주워 담는다니까요. 개인들이 바로 이런 거 손절 물량 받아가지고 외인들이 미친 듯이 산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 단기 테마성에서는 특히나 외국인과 같이 움직이면 돈 벌 수밖에 없다라고 했는데 그 외국인이 다시 한번 사 모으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충분히 기간 조정 통해서 수급 모아준 다음에 반드시 물량대 소화해주면서 위쪽으로 털어먹을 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부분들, 이러한 부분대에서 물량 움직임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일봉상 조금 장기 평점 위주로 보신다면 이렇게 일 년선이 쭉 내려오고 있죠. 일 년선이 쭉 내려오고 있고, 자, 육 개월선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안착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거 기본적으로 기울기가 점점 줄어드는 요 구간, 요 구간대까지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와 주면서 이러한 구간들을 뉴스와 함께 이러한 매물대까지 뚫어준다면 이렇게 이 년선 내려오고 있죠. 이러한 이동평균선이 응축해주는 그 구간, 그 구간부터가 우리가 진짜 짧은 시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될 텐데요. 자, 그런 부분들, 그런 매수 타이밍들, 매도 타이밍들, 세력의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백 퍼센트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오백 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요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